안녕하십니까? 행수미 뉴스입니다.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2025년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APEC 정상회의가 지난달 31일과 11월 1일 양일간 대한민국 경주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회의의 핵심 화두는 AI와 인구, 그리고 지속 가능한 미래였습니다. 한국은 개최국으로서 인공지능 기술과 인구구조 변화 대응을 아태 지역이 함께 풀어야 할 공동 과제로 제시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개막 연설에서 AI 기술의 격차가 곧 국가 간 격차로 이어질 수 있다며 AI 윤리와 데이터 신뢰 체계 구축을 촉구했습니다. 또한 고령화 사회에 대응하기 위한 AI 돌봄 서비스와 청년 일자리 창출 펀드 조성도 함께 논의됐습니다. 특히 이번 회의에서는 한국 기업들이 주도하는 AI 반도체와 데이터 센터 협력 방안이 관심을 모았습니다. 전문가들은 한국이 아시아의 기술 허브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기술과 인구, 아시아의 미래를 잇는다. 이번 APEC 경주 선언은 단순한 경제 협력을 넘어 사람 중심의 지속 가능한 발전으로 나아가는 새로운 이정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행수미 뉴스였습니다.